지입회사하고 계약의 문제가 조금 어, 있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이제 사자마자 바로 며칠도 안 돼가지고 바로 다시 또 판매를 하시게 됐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뭐 내가 좀 운행을 좀 했다고 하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운행을 이제 많이 못했을 경우에는 가장 손실 보시는 게 취등록세입니다. 어차피 취등록세는 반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포기를 하시고 지입회사하고의 계약을 끝냈다고 하십니다. 간단하게 차 한번 설명드리자고 하면은 십칠 년식의 메가트럭입니다. 사 점 오 톤이고요. 뒤축 윙바디입니다. 팔 미터 이십짜리니까 십칠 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삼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. 주행거리 진짜 짧아요. 요거 한번 간단하게 한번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타이어 상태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. 앞에 타이어 상태가 다 좋습니다. 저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면은 다 원래 다 그대로 있던 옵션들이었습니다. 뭐 여기서 뭐 손님 가져가셔가지고 바로 일을 못 하셨기 때문에 뭐 추가되는 거는 따로 없습니다. 사 채널 블랙박스와 상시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십칠 년식에 삼십만 킬로미터고요. 요거 매입 완료가 됐으니 또 요런 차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